요즘 샤워할 때마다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거울 보면서 정수리가 예전보다 좀 비어 보이는데 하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환절기만 되면 유독 심해지는 이 탈모 증상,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왜 환절기에 유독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유, 온도와 습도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기온 차이가 크죠. 이런 환경 변화가 두피에 스트레스를 주고 모낭을 약하게 만듭니다. 특히 건조해지는 가을철에는 두피 수분이 증발하면서 각질이 생기고 모공이 막혀서 탈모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환절기 면역력 저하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우리 몸도 적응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씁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두피 건강도 함께 나빠지는 거죠. 세 번째, 호르몬 변화와 스트레스입니다. 일조량 변화, 생활 패턴 변화 등으로 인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이것이 모발 성장 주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참고로 하루에 50개에서 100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그 이상 빠진다면 관리가 필요한 신호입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함께 체크해 볼게요. 샤워 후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눈에 띄게 많다. 베개나 옷에 머리카락이 자주 묻어있다. 두피가 가렵고 각질이 생긴다. 정수리나 이마선이 예전보다 넓어진 것 같다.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힘이 없다. 이 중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부터 제대로 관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1. 두피 케어가 최우선입니다. 샴푸는 두피를 중심으로 마사지하듯 꼼꼼하게 해주세요. 손톱이 아니라 손가락 끝 지문 부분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최소 1분 이상 충분히 헹궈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샴푸 잔여물이 남으면 모공이 막혀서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 선택도 중요합니다. 지성 두피 딥 클렌징 효과가 있는 제품, 건성 두피 보습 성분이 풍부한 제품, 민감성 두피 저자극 천연 성분 제품. 충분한 수분 섭취와 영양 관리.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두피도 피부의 일부니까요. 모발 건강에 좋은 영양소들도 챙겨 드세요. 단백질 계란, 닭가슴살, 두부, 오메가3 등푸른 생선, 견과류, 비오틴 현미, 버섯, 아보카도, 아연, 굴, 호박씨, 시금치. 3. 두피 마사지는 매일의 습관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모낭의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됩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지그시 눌렀다 떼는 동작을 반복하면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앞머리부터 정수리, 뒷머리까지 골고루 하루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샤워 전이나 잠들기 전에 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4. 드라이기 사용법도 중요합니다. 자연 건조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사실 젖은 상태로 오래 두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드라이기는 두피에서 최소 20cm 이상 떨어뜨려서 찬바람이나 약한 바람으로 말려주세요. 70에서 80% 정도만 말리고 나머지는 자연 건조시키는 게 베스트입니다. 5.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 스트레스는 탈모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여러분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꼭 찾으세요. 그리고 하루 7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는 모발이 성장하는 골든타임이니까 이 시간에는 꼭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6. 자외선 차단도 잊지 마세요. 가을철 햇빛도 두피에는 자극이 됩니다. 외출할 때 모자나 양산을 활용하고 두피용 선크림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반대로 환절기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도 알려드릴게요. 과도한 염색과 펌. 화학약품이 약해진 두피를 더 자극합니다. 환절기에는 최대한 자제하세요. 뜨거운 물로 머리 감기. 두피 유분을 빼앗아서 건조함을 악화시킵니다. 젖은 머리로 외출하거나 취침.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 영양 불균형은 탈모를 가속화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로 깨끗하게 관리. 하루 2리터 물과 모발 영양소 섭취. 매일 5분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 올바른 드라이 방법 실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환절기 탈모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방치하면 만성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3개월, 6개월 후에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탈모 고민 있으신 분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극복해봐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머릿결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풍성한 머릿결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